정기편, 자신을 바르게 하는 것에 대한 글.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유 삼계하니 군자는 세 가지 경계해야 할 것이 있으니 소지시에 젊었을 때에 혈기 미정이라 혈기가 정해지지 아니한지라 계지 재색이요 경계해야 할 것이 세 개 있고 급기 장야엔 그 어른에 이르러서는 혈기 방강이라 혈기가 바야흐로 강해진지라 계지 제투요 경계해야 할 것이 싸움에 있고 급기 노야엔 그 늙음에 이르러서는 혈기 기쇠라 혈기가 이미 쇠한지라 계지 제득이니라 경계해야 할 것이 이득 보는 것에 있느니라. 이 말씀은 공자께서 일생의 시기에 따라 경계해야 할 점을 말씀하신 글입니다. 젊었을 때는 동정의 발동이 가장 심하므로 남녀 간의 색을 주의하고, 장년일 때는 혈기와 주장이 강하므로 싸움을 주의하고, 노년일 때는 혈기가 쇠퇴하여 안일함을 추구하므로 재물의 이득에 혹함을 주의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논어 계씨편 제7장에 나옵니다. 구우일모, 9마리 소 가운데 한 가닥 털. 이것은 사마천이 한무제에게 바른말을 하다가 궁형을 당하게 되자 지인들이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했을 때 사마천이 한 말입니다. 9마리 소 가운데 털 하나 없어진다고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죽는다고 해서 나의 절개를 알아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큰 죄를 지어 죽었다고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삶의 의지를 다졌다고 합니다. 사마천의 이러한 의지 때문에 동아시아 역사책의 표준이 된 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우일모처럼 하찮고 미미한 것을 뜻하는 한자 성어가 무엇이 있을까요?
창해일속, 넓은 바닷속 한 알의 좁쌀. 소식의 적벽부에 나오는 글귀입니다.
조족지혈, 세 발의 피.